안녕하세요. 현대기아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싼타페 씨엠 패키지 작업으로 유리교체와 열차단 썬팅, 후진시 비상등, 하이패스 룸미러 등등을 시공했습니다. 지금 유리교체 후 마지막 작업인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씨엠 싼타페 앞유리에 보면 뜨거운 열을 가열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이나 센터에만 설치된 특수 장비입니다. 이렇게 천장에 달려서 차량에 맞게끔 높낮이를 조절하여 왔다 갔다 하는 장비입니다. 앞유리에 뜨거를, 뜨거운 열을 가열해 주는데요. 이게 뭐 드라이, 드라이기나 히터 등으로 해줄 수 없는 특수 기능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을, 뜨거운 열을 이 싼타페 씨엠 앞유리, 앞유리에 가열을 하게 되면 에, 온도가 에, 실란트의 유리하고 피착면과 접착면 사이에 있는 실란트의 열을 가열하여 빨리 굳게 해주는 에, 기능입니다. 에, 차량이 출고 전 에, 안전 주행이 가능하도록 실란트가 굳은 다음에 출고를 해야 에, 요철이라든가 코너링에서 에, 유리가 흔들림 없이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 있습니다. 열 처리를 하지 않고 출고하게 되면 어, 요철이나 코너링에서 들뜸이 생겨서 덜컹하는 순간 에, 유리가 들뜸이 생겨서 예, 풍절음, 소음, 잡소리, 예, 누수 이런 큰 에이에스, 큰 문제점이 발생하죠. 자, 이런 문제점을 없이 완벽하게 하시려면 예, 저희 글라스존 자동차 유리 전문점 예, 현대기아 모비스 예, 유리교체 센터로 예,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싼타페 씨엠 예, 앞유리 교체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